토지개발에 돈 되는 정보만 팩트 있게 알려드립니다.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도환입니다. 제가 오늘 또 중요한 내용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의 돈 되는 정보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모르는 사람 완전 손해, 부자들만 아는 개발사업, 농어촌 관광 휴양단지 사업 1탄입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 정말 돈 되는 사업만 엑기스로 뽑아왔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땅 개발의 정말 핵심 사업 알지 않겠나 싶습니다. 먼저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전에 우리 대한민국 한 70%가 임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 임야 개발의 어떤 바이블입니다. 가장 이제 기본인데 이 영상 농림지역과 보전산지 비교해서 영상을 촬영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보시길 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사업도 물론 이제 보전산지에 가능한 사업을 예전에 제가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가장 이제 핫 이슈가 되는 숲속 야영장과 그리고 이제 숲 경영 체험림, 요 두 개 영상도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로 보시면 꼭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핵심 사업인 농어촌 관광 휴양 단지 사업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건축행위처럼 이제 보편화된 사업이 아닙니다. 서두에 먼저 말씀드리면 자금 조달이 굉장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이제 좀 되는 사업들인데, 먼저 흔하지 않는 사업이다 보니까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어촌의 쾌적한 자연환경과 농어촌 특산물 등을 활용한 전시관, 학습관, 지역 특산물 판매시설, 체육시설, 청소년 수련시설, 휴양시설 등을 갖추고 이용하거나 휴양, 콘도미니엄 등 숙박시설과 음식 등을 제공하는 사업, 이게 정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흔하지 않은 사업이다 보니까 먼저 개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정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1탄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농어촌 관광휴양 단지 사업의 처리 절차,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처리 절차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처리 절차는 우리가 이제 기준하고 있는 거는 이제 관련법이 농어촌 정비법입니다. 농어촌 정비법인데 이에 대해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농어촌 관광 휴양단지는 개발 계획을 먼저 신청을 합니다. 해당 부서에 개발 계획을 신청하는데 이 신청할 때 필요한 관련 내용들은 농어촌 관광 휴양지의 명칭, 규모, 위치, 그리고 사업 시행자 명칭, 그리고 이제 농어촌 관광휴양지 시설의 조성 기간과 시행 기간, 그리고 토지 명세서, 시설물 배치 등이 포함된 조감도, 그 다음에 농어촌 관광휴양지 주변의 관광자원 현황, 도로 등 교통여건, 그리고 농어촌 관광의 분양, 운영계획, 뭐니 해도 이제 우리 관광, 뭐 제 영상 중에 관광농원도 있지만 관광농원이나 이런 휴양단지 사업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운영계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경기가 좋을 때는 모르지만 안 좋을 때는 이게 부도나면은 또 혐오시설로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굉장히 공무원들이 집중적으로 봅니다. 자금 조달 계획과 동시에 이걸 집중적으로 본다는 걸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먼저 이제 작업해서 개발계획 신청을 하고, 이 개발계획 이제 담당들이 검토를 합니다. 검토를 해서 이제 큰 저촉사항이 없다고 하면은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지정 고시랍니다. 지정 고시라는데, 고시를 할 때 관련된 내용은 농어촌 관광휴양단지의 명칭, 위치, 규모, 그 다음 사업 시행자, 사업 기간, 지정연원일, 사업개요, 사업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사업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2탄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설명을 드리는 휴양단지 사업은 규모 자체가 사이즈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하기 때문에 사업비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공무원들이 집중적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지정고시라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정고시가 되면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실시계획이라고 하는데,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사업계획을 제출합니다. 이 사업계획을 제출할 때는 관련 부서에 이제 뭐 이렇게 협의도서, 뭐 농지든 임야든 또 구거든 이렇게 하는데, 먼저 이제 공통적으로 분야별 조성 계획을 우리 사업 계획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 도서를 작성합니다. 뭐 임야니까 산지 전용이라든가 또 진출입 관련해서 뭐 도로 점용이 될 수도 있고 지목에 따라서 구거 점용이 될 수도 있죠. 그런 부분도 있고, 일부 또 농지가 편입됐다면 뭐 농지 전용도 허가를 접수를 해야 되겠죠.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관련 부서에 이제 설계 도서를 접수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이 규모가 크다 보니까 임야 같은 경우는 규모가 크다 보면 각종 환경평가가 있습니다. 뭐 교통 영향평가가 될 수도 있고 환경 영향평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면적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이런 평가 사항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첨부를 해가지고 각 부서에 이제 협의 의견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사업계획 제출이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 부서에서 이제 큰 이상이 없고 또 저촉사항이 없다고 하면은 이제 사업계획 승인을 합니다. 사업계획 승인을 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공사 착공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꼭 이제 각 나중에 준공을 대비해서 각 부서마다 이제 요청 사항들이 있습니다. 권고하는 사항들이 있는데 그거는 꼭 기준하시고, 공사 착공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이제 경계 측량. 왜냐하면 이제 면적이 크다 보니까 잘못하면 이제 훼손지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사업지 그 공사업자는 반드시 이걸 지켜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공사가 이제 착공을 해서 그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준공 검사를 신청을 합니다. 근데 이제 면적이 크다 보니까 준공 검사를 할 때도 챙기셔야 될 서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토목 같은 경우는 준공 관련 시설 도면들, 각 공정별 시설 도면들, 그다음 전경 사진들, 또 해당 부서에 그 각 부서 환경이면 또 환경에 맞는 그 부서에 대해서 이제 의견들에 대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준공검사를 해가지고 이제 끝나면, 준공검사에서 끝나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사업자 지정입니다. 사업자 지정이라는 거는 실제로 이제 경영, 그 휴양단지를 이제 경영하는 사람의 이제 그 명칭으로 해서 이제 지정을 하는데, 이건 또 신고서가 별도로 있습니다. 양식이 별도로 있는데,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신고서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농어촌 관광휴양지 운영계획서. 사실 이 운영계획서는 당초에 우리가 실시계획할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사업계획할 때 그거 이제 사업계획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같은 내용인데 작목별, 시설별 이용계획 이런 것도 이제 첨부를 하셔야 되고, 생산품 판매계획, 그다음에 운영자금 조달 계획, 그다음 영업시설 평면도, 그다음 교육증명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식품 접객업이 포함될 경우에만 제출을 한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다 해가지고 이제 실제로 경영 예정자가 신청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신고 확인증까지 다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모든 이제 우리가 과정이 끝나는 거고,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필수적으로 이 사업이 늘 말하지만 관광농원이라든가 기타 다른 사업들보다는 규모 자체가 큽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그 경영 예정자가 이제 지정이 됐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또 바뀐다. 뭐 다른 사람, 예를 들어서 뭐 홍길동에서 이순신으로 바뀐다. 이럴 경우에는 한 가지 더 이제 조항이 남아 있습니다. 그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사업 양도 양수 시설, 양도 양수 이거 신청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정이 생길 때만 이렇게 추가로 접수한다는 거, 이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처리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같은 경우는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모든 과정에서 이 절차가 있지만 팩트를 짚는 거는 그 사업의 규모에 따른 자금 조달 계획, 그 다음에 주입 인원, 뭐 주입 인원이라 하는 거는 뭐 이 인근에 또 먼지라든가 이런 것도 있지만 또 같은 사업자들, 관광농원이라든가 야영장 이런 분들께서도 좀 민원이 접수가 종종 되고 있습니다. 이런 민원 관계를 가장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큰 사업들, 이거 말고도 우리가 이제 지구 단위 계획, 나중에 저희가 방송을 하겠지만 뭐 지구 단위 계획 수립한다든가 이럴 경우에도 똑같이 담당 입장에서 그런 걸 팩트 있게 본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사업이고 돈 되는 사업을 1탄으로 한번 찍어 봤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시든 저희 으뜸토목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그 다음 그 2편에서는 우리가 이제 관광농원과 오늘 말씀드렸던 농어촌 관광휴양단지의 비교, 어떤 게 다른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또 3탄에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3탄까지 시리즈로 촬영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어느덧 여름에서 갑자기 또 가을로 와서 일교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남은 한 주도 잘 보내시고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지 입술이 바싹바싹 마르네. 아, 이번에 또 촬영이 좀 영상이 잘 나와야 되는데.